예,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트레이더 코털도사라고 합니다. 예, 오늘 말씀드릴 주제, 예, 주제는 비트코인 현재 상황. 어, 일단 비트 시장이 지금 현재로서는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비트 시장을 조금 참고하시면서 우리가 갖고 있는 알트코인들의 대응의 계획들을 잡아 나가신다면 좋을 것으로 판단합니다. 어, 어, 왜냐하면 비트코인이 떨어지면 알트코인도 어, 다 같이 떨어지죠. 어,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참고하시면서 우리가 갖고 있는 알트코인들의 대응의 계획들을 조금 잡아 나가신다면 좋을 것으로 판단하고요. 일단 위에서부터 뭐 사십칠 케이, 사십팔 케이 저항대에서 밀림이 나올 수 있다. 사십삼 점 육, 사십이 점 육 케이 구간 이탈 시는 조금 조심하시라. 어, 그리고 삼십칠 케이, 삼십육 점 칠은 이탈은 어, 굉장히 위험하다. 어, 얘기가 완전히 틀려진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어, 차트적으로는 이탈이 된다면 이십팔 점 팔 케이, 삼십일 점 육 케이 구간까지 내려올 수 있다라고도 말씀드리면서 그 부분이 온다면 어, 분할 매수로 알트들을 매수에 임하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어, 일단 여기 구간에 있을 때도 어, 제가 거래량 없이 비빈다, 그렇다면 힘이 빠지면서 아래로 꺾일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여기 비트코인 여기쯤 왔을 때 알트들이 조금 많은 반, 반등을 보여줬죠. 그래서 여기 구간 왔을 때 조금 매도를 하시라. 어, 매도를 하시고 이십구 점 오 케이, 이십팔 점 이 케이 구간까지 비트코인이 어, 내려올 때 비트코인 가격에 맞춰서 알트코인들을 다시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다시 또 상승을 해주면서 알트들이 또 많이 올라왔었죠. 어, 많이 올라왔고, 어, 여기 구간에 있을 때도 제가 또, 어, 텔레그램 멤버십 회원방에 오십 퍼센트는 일단 매도를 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제 방송에 캡처해서 어, 그 내용을 보여드렸죠. 어, 그러면서 여기 구간, 여기에서 왜 오십 퍼센트 일단 매도하자 했냐면 숏 물량이 굉장히 많이, 아, 롱 물량이 굉장히 많이 쌓이는 단기간에, 어, 그래서 조금 오십 퍼센트는 매도하자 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 그리고 이십팔 점 오 케이 레벨 이탈 시는 제가 위험하다 했잖아요. 이십팔 점 오 케이 구간 이탈 시는 위험하다. 어, 그래서 일단 오십 퍼센트 매도 한도는, 어, 이십구 케이 때 한번 매수를 이어가 보자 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유는 이십팔 점 오 케이 구간, 어, 근처에 있었기 때문에 손익 대비를 따져본다면 굉장히 도전해 볼 만한 위치다라고 제가 엊그제 방송에, 어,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어, 일단은 지금 중요한 거는, 지금 중요한 거는, 어, 여기 구간에 왔을 때 또 롱 물량이 굉장히 축적되는 모습이 보였어요. 어, 그래서 텔레그램 멤버십 회원방에 일단 이십오 퍼센트는 매도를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알트들. 어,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지금 여기 상황에서도 별로 좋지 못해요. 어, 그래서 현금화 비중을 더 늘리자라고, 어, 말씀을 드렸고, 조금 지켜보자 상황을, 어, 말씀을 드렸는데, 어, 오후 두 시쯤에 올려드렸어요. 어, 롱, 롱에, 어, 조금 시장이 조금 많이, 어, 단기간에 미결제 약정이 크게 오르는 모습이 보였어요. 그래서 한번 비트코인이 떨어질 가능성을 말씀을 드렸고, 어, 일단 미결제 수치가 다시 한 번 더 올라오고 있다. 이십오 퍼센트는 현재 매도를 하고 뭐 조금 더 올라온다면 여기 구간에서 현금화를 오십 퍼센트 이상은 해보시라 라고 했는데, 어, 삼십 점 일, 삼십 점 육은 못 가고 지금부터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부터 떨어지고 있는데, 어, 지금 중요하게 봐야 될 게 이십팔 점 오 케이 구간 이탈 시는 조금 하락이 커질 수 있습니다. 커질 수 있고, 어, 이십육 케이, 이십오 케이 레벨, 어, 여기 레벨까지 한번 재차 내려올 수 있다라고 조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왜냐, 많이 지켜줬던 레벨이죠. 한 번, 두 번, 네 번까지 지켜줬는데 이탈된다면 매도 물량이 조금 많이 나올 수도 있고, 많이 지켜줬던 레벨이 강한, 어, 저항대로 또 바뀌죠. 어, 그래서 내려와서 빠르게 말아 올리지 못한다면, 어, 한번 더 추가 하락의 가능성이 있다라고 조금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밑에 라인도 있어요. 지지 레벨이 밑에 라-, 레벨도 있고, 여기 구간을 일단은 한번 여기 구간을 깨고 내려온다면 여기 구간은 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조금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어, 미결제 약정 지금 수치를 본다면 여기 구간까지 조금 내려올 가능성이 있고, 밑에 구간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여기 구간까지 올지는 저도 의문이에요. 의문이고, 내려오면 내려올 수는 있겠죠. 그러나 미결제가 아직 바닥 부분과 조금 근접해 있기 때문에 내려온다면 여기 레벨이 바닥이 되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데, 일단 미결제 약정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 보고 간다면, 자, 보시면 어, 오후 두 시쯤에 미결제 약정 수치가 여기였거든요. 조금 단기간에 많이 올랐어요. 비트코인이 그렇게 오른 것도 아닌데, 어, 지금 펀딩비도 보시면 자금 조달 비율을 뜻해요. 어, 양수로 전환이 됐죠. 음수에서 양수로 전환이 됐고, 시장이 그만큼 롱에 대한, 어, 수요가 조금 늘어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비트코인이 일단 이만큼 떨어지는 하락이 나왔어요. 그러나 자금 조달 비율이 음수로 안 바뀝니다. 아직 시장에 대한 롱에 대한 수요가 조금 많다라고 보여지고요. 어, 보여지고 있고, 레버리지 또한 또 소폭 비트코인이 살짝 반등했는데 또 레버리지도 같이 반등하고, 미결제도 어, 그렇게 크게 반등한 것도 아닌데 거의 여기 고점까지 올라왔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조금 마음에 걸립니다. 어, 그래서 현금화 비중을 조금 늘리시고 어떤 모습이 나올 때 조금 들어가야 되냐. 제일 중요한 거는 이게 반등이 나오더라도 이십구 점 오 케이 구간은 뚫고 나와야 돼요. 뚫고 나와야 되고, 여기 레벨 삼십 점 육, 삼십 점 일 케이 구간 돌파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조심할 필요가 있다. 어, 지금은 그래서 그렇게 보여지고, 지금은 조금 더 조심을 하자. 어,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십팔 점 오 이탈 시는, 어, 이십육 케이, 이십오 케이 레벨을 열어두셔야 된다. 그 부분만 참고하고, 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렇게 조금 참고를 해봐 보신다면 좋을 것으로 판단합니다. 오늘 방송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